텐도님을 위한 <laughs> 트레이닝 맵입니다. 아, 저 트레이닝 맵 필요하죠. 아이, 아니야. 이거 놓는 거잖아. 그치? 밀려있고 이런 상황 아니니까 웬만하면은 조금 할 것 같은데. 열쇠 안 먹어도 된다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바로 빤스런. 하지만 가지 못해. 조금만 더 빨리. 빨리. 여기서 요 정도로 하자. 그래, 됐다. 됐어. 대시 점프를 해요? 그게 좀 더 좋아요? 안 됐고? 근데 대시 점프는 좀 더 오래 걸리잖아요. 이렇게 도약을 해야 되니까. 어, 저한테 필요한 건 대시 점프가 아닌 것 같지 않아요? 오! 사랑해요. 요거는 쉽다. 쉽지? 한 번에 기가 막히죠? 오, 잘해버렸어. 오케이. 이거 어떻게 가요? 뭐, 아, 오, 대박. 자, 일단 좋아요. 이건 좋다. 좋다. 이거는 트레이닝 맵으로서 아주 적절하다. P점프야. 어렵지 않습니다. 원에서나 어렵다고들 했었는데 저는 원을 안 해봐서 P점프는 뭐. 자, 저장하고. 혹시 개념의 보너스 없네요. 오케이. 아, 이제 쉘 점프가 시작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야, 나 왜 이렇게 잘해? 야, 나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나 왜 이렇게 잘해? 나 왜 이렇게 잘해? 너무 잘해. 깜짝 놀랐잖아. 어? 왜 이렇게 잘해? 이건 어쩌라고? 써. 위험해. 거기 말고 저기에서 점프를 해보세요. 저기가 여기겠지? 이거네. 오케이. 아이, 여기 화살표나 한번 박아주시지. 그럼 좀 더 좋았을지도?
그렇지. 아, 이거 괜찮은데? 이거다. 그렇지. 어, 오케이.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. 오케이. 먹고 하나 더. 어, 뭐야, 왜 여기서 한다고? 에바. 아, 에바. <laughs> 이거 에바죠. 왜 여기서 해? 그나마 되잖아요. 그죠? 그거 봐. 이거 봐. 됐잖아. 저거보다 더 위에서 해야 돼, 난. 우와, 이게 됐어요? <laughs> 와, 와, 한 번 해줬어. 한 번 해줬어. 아, 이거 뭐예요? 허허, 허허. 그냥 가면 안 되네. 잠깐만, 설마. 설마 이거. 아, 할렐루야. 나와봐. 어. 안 돼요. 밟고. 여기서 조금만 뒤로 가면 돼. 조금만 뒤로. 오, 됐어. 아, 또 있어? 아이씨, 그만해. 이거 좀 괜찮다 그래도. 야, 어디가? 아이씨. 아, 이거 튕기는 거 좀 심하구나. 뭐야? 약간 랜덤? 아니, 그래, 뭐, 뭐가 내가 잘못한 거겠지. 그래, 남 탓하지 마. 남 탓하는 거 아니야. 아, 이거 다시 해야 되잖아. 아이씨. 와, 어, 내가 이걸 썼어. <laughs> 이래도 돼? 어허. 설마 저 밑에 내려가면 막 깨고 이런 거 아니겠지? 오, 이거 했는데? 그렇지. 가면 돼요? 아, 이건 아니지. 다시 해야 되는 거지. 에이, 이건 아니지. 에이, 밑장 빼기 하시고 또, 어? 이건 아니다. 한 번만 더 해보자. 할 수 있어. 아히. 자, 다시. 자, 기다려봐. 자, 빨리. 아, 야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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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빨간색 토간해 주지, 이거. 야, 저리 가. 아. 오케이, 됐어. 됐어. 에바야. <laughs> 미친 바보야.
아, 똥바보다 진짜. 와, 방금 전에 그거 방금 전에 그거 보고 에바야 이러고서는 내가 실력에 가서 또 그랬어. 아, 진짜 이 바보 아니냐? 미쳤네. 정해 진짜 깜짝 놀랐네 나 지금. 뿌듯하대 또. 자, 됐어. 여기 한 번만. 저리 가. 널 놓치지 않겠어. 아! 아니야, 늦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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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간색 토관, 빨간 빨간색 토관, 토관, 토관 빨간색이 빠르단 말이야. 오케이, 됐어. 자, 그럼 여기서 갔다가 자 가서 자 칠 초 남았네, 칠 초 남았네, 칠 초, 오, 육 초, 육 초, 육 초, 육 초 가서 자 칠 초 남았네, 칠 초 남았네, 칠 초, 오, 육 초, 육 초, 육 초, 육 초 앞에 앞에 바로 짠. 어떻게 뭐 어떻게 어떡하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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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와 지렸네. <laughs> 아, 이거 해봤자 소용없네. 여기서는 <laughs> 자, 우야 우야 기다렸다가 음, 음. 자, 자 스트레칭 좀 하고 음, 자, 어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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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자, <laughs> 한번 가볼게요. 에이. 이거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시작부터 해가지고 그냥 열쇠를 다 먹어버릴까? 어, 어, 자, 요거 쓰고 들어가면 헤헤 헤헤 헤헤헤 다시 <laughs> 헤헤 다시. <laughs> 부담이 전혀 없지요. 아, 깜짝이야. 어이씨. 자, 쓰고 다시. 오, 아, 됐는데. 다시. 오케이, 됐어. 할 수 있어. 됐어. 됐죠? 깼죠? 깼어요. 감을 지금 살짝 잡았는데요. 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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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. 깼습니다. 음, 깔끔하네요. 좋아요. 이런 거 좋죠. 마지막이 좋아야 돼. 마지막이 좋아야 돼. 자, 스탬프 찍어줍시다. 사람들 보고 좀 더 하라고. 좀만 더 하면 할 수 있다. 희망을 넣어줍시다. 자, 마치기.